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같은 가격대 노트북 중 성능 최대 스펙의 노트북입니다. 영상 편집부터 캐주얼 게임까지 커버 가능한 에이서 스위프트 고 16인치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에이서 제품 비싼 거 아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싸다면 제가 할인 정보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정상가 106만원인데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폰 할인 10만원을 받고 카드 즉시 할인 27%를 추가로 받아 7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06만원짜리 노트북을 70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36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건 뭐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노트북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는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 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4GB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램 용량이 클수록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열고 사용할 수 있고 전환 속도도 빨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디스플레이입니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 패널 타입은 작업 효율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최소 FHD 해상도는 필수이며 FHD보다 더 선명한 해상도를 원하신다면 QHD 이상을 추천합니다. QHD보다 세로가 더 긴 해상도를 원한다면 더 추천합니다. 더 작업 공간이 넉넉해 문서 작업이나 영상 편집 등 생산성 작업에 유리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에이서 스위프트 고 16 노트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고 16은 비슷한 가격대의 노트북 중 단연 성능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 5 인텔 아크 그래픽을 탑재해 다양한 생산성 작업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성능을 가졌습니다. 거기다 16GB 램 정도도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는데 스위프트고는 32GB 램으로 성능이 훨씬 좋습니다. 즉, 넷플릭스 틀어놓고 캐주얼 게임 돌려도 렉이 안 걸리게 즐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6:10 화면 비율의 WQXGA 해상도이고 400니트 밝기와 sRGB 색 재현력을 제공해 선명하고 현실감 넘치는 색상을 구현하여 프리미엄급 디스플레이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위프트 고 16은 9mm의 얇은 두께와 1.6kg의 가벼운 무게의 알루미늄 바디로 설계되어 휴대성과 사용성이 좋습니다. 180도로 완전히 펼쳐지는 화면은 여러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 11에서 코파일럿의 중앙집중식 생성형 AI 지원을 통해 여러 앱을 빠르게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스위프트 고 16 노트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성능 좋고 화질 좋고 거기다 가격까지 좋은 노트북은 에이서 스위프트 고 16만한 게 없습니다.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